안녕하세요. 지혜의 숲에서 길어올린 깊은 이야기, 당신의 마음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혹시 주변에 지나치게 착한 남자를 본 적 있으신가요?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고 특히 연인이나 아내의 필요를 자신의 것보다 항상 먼저 챙기는 사람 말입니다. 겉보기엔 완벽한 연인이자 이상적인 남편처럼 보이죠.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 헌신의 이면에 숨겨진 깊은 심리적 뿌리를 탐색해보고자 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이타심이나 낭만적인 사랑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어린 시절부터 시작된 아주 오래되고 깊은 상처의 또 다른 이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를 통해 그 마음을 표현해주세요. 당신의 구독은 저희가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 채널을 통해 당신의 삶에 평화와 위로가 깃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많은 경우 여성의 필요를 습관적으로 우선시하는 남성들의 행동은 순수한 희생정신이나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그들의 깊은 열망은 종종 어린 시절의 경험, 특히 그가 자라온 가정 환경에서 시작됩니다. 이러한 행동 패턴은 가장 초기의 정서적 관계, 즉 부모님과 같은 주 양육자와의 관계 속에서 형성됩니다. 만약 어린 소년이 조건적인 사랑을 주는 가정에서 자랐다면 어떨까요? 애정 표현이 예측 불가능하거나 정서적 안정이 결여된 환경이었다면 말입니다. 그는 무의식적으로 위험한 신념 하나를 배우게 됩니다. 나의 가치는 다른 사람을 얼마나 잘 섬기느냐에 달려있다. 이런 환경에서 아이는 종종 감정적 보호자의 역할을 맡게 됩니다. 어쩌면 어머니가 정서적으로 지쳐있거나 불안하거나 우울했을 수 있습니다. 혹은 아버지가 물리적으로나 정서적으로 부재했을 수도 있죠. 우리 아버지 세대, 특히 육십, 칠십 년대 산업화 시대를 온몸으로 살아내신 분들을 떠올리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가족을 위해 헌신했지만 정서적 교류에는 서툴렀던 무뚝뚝한 아버지의 모습 말입니다. 어떤 경우든 아이는 다른 사람의 기분과 필요를 파악하는 데 극도로 예민해집니다. 마치 생존 기술처럼 상대의 감정 신호를 읽는 법을 터득하게 되죠. 엄마가 속상해하면 아이는 엄마를 위로하려 애씁니다. 아빠가 화를 내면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조용히 발끝으로 걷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아이는 착하게 굴고 도움이 되고 순종하는 것만이 안전과 인정을 받는 유일한 길이라는 생각을 내면화합니다.
이것이 바로 심리학자들이 아첨 반응이라고 부르는 것의 기초입니다. 이는 우리가 흔히 아는 투쟁도피 반응과 다른 트라우마 반응입니다. 위험에 맞서 싸우거나 도망치는 대신 끊임없이 다른 사람의 비위를 맞춤으로써 갈등을 피하고 인정을 얻으려는 생존 전략이죠. 이것은 복종에 가깝습니다. 아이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외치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이 되어드릴게요. 제발 저를 떠나거나 상처 주거나 사랑을 거두지 말아주세요. 이러한 믿음의 체계는 마치 보이지 않는 대본처럼 그를 따라 성인이 될 때까지 이어집니다. 그가 자라서 연애를 시작할 때 그의 내면에 있는 어린 소년은 여전히 타인을 기쁘게 함으로써 사랑을 얻으려 애쓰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 헌신하고 베풀고 파트너의 행복을 자신의 행복 위에 둡니다. 겉으로 보면 그는 이상적인 남자친구이자 남편입니다. 세심하고 관대하며 감정적으로 소통이 잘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표면 아래에는 미묘한 절박함이 숨어 있습니다. 그는 마음이 충만해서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사랑받지 못할 것에 대한 두려움, 거절당할 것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혼자가 될 것에 대한 두려움. 이러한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복잡한 양상을 띱니다. 처음에는 여성들도 이런 남성에게 큰 매력을 느낍니다. 전형적인 무뚝뚝하고 감정 표현에 서툰 남성들과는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문제적인 패턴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는 자신의 필요를 표현하는 것을 극도로 회피합니다. 갈등을 두려워하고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자신의 진짜 감정을 억누릅니다. 결국 그의 감정의 잔이 바닥나고 분노가 쌓이면 평소의 모습과는 전혀 다르게 폭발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혹은 더 나쁘게는 그저 관계로부터 마음의 문을 닫고 정서적으로 무감각해지거나 완전히 소진되어 버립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가 약해서가 아닙니다. 그가 상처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치유되지 않은 상처는 우리가 아무리 예의나 봉사라는 이름으로 덮으려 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어린 시절의 프로그래밍을 해결하지 못한 남성은 선택받고 인정받고 마침내 충분하다고 느끼기 위해 끊임없이 감정 노동을 수행합니다.
하지만 그 어떤 외부의 인정도 내면의 무가치함이라는 신념을 치유할 수는 없습니다. 그가 내면으로 눈을 돌려 자신의 성장 과정 속 감정적 진실을 마주하기 전까지 그는 다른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다 지쳐 쓰러질 때까지 이 패턴을 반복할 것입니다. 더욱 가슴 아픈 것은 이런 남성들이 종종 매우 예민하고 공감 능력이 뛰어난 영혼을 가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진심으로 상대를 아끼고 아름다운 마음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어느 지점에서 그들은 사랑과 자기 희생을 혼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을 하려면 자신을 축소시키고 자신의 필요를 침묵시키고 다른 사람이 커 보일 수 있도록 스스로 작아져야 한다고 배운 것입니다. 그들은 순응을 진정한 연결이라고 착각합니다. 진정한 친밀감은 한 사람이 끝없이 주고 다른 한 사람이 받기만 하는 관계가 아니라 상호 간의 솔직한 취약성을 필요로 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치유는 이 남성들이 이 패턴의 실체를 깨닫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것이 친절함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대처 메커니즘이었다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스스로에게 어려운 질문을 던지기 시작해야 합니다. 만약 내가 아니오라고 말하면 무엇이 두려운가? 내가 원하는 것을 요구하면 어떻게 될까? 다른 모든 사람에게 완벽한 사람이 되려는 노력을 멈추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이 질문들은 어린 시절에 뿌리내린 두려움을 수면 위로 드러나게 합니다. 그리고 전문가의 도움이나 주변의 지지를 통해 그는 마침내 그 낡은 대본을 새로 쓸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이 여정은 사랑을 연기하는 삶에서 사랑을 진정으로 경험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타인을 기쁘게 함으로써 자신의 가치를 얻으려 했던 삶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끌어안음으로써 스스로 가치 있는 존재가 되는 삶으로 말입니다. 한때 사랑을 얻어야만 한다고 생각했던 소년은 마침내 자신의 존재만으로도 사랑받을 가치가 충분하다는 것을 아는 남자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남의 비위를 맞추는 행동을 단순히 친절하거나 사려 깊거나 이타적인 것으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그 표면 아래를 들여다보면 이 패턴이 타고난 성격이 아니라 트라우마에 대한 반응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많은 남성들에게, 특히 여성이나 타인의 필요를 자신보다 우선시하는 사람들에게 이것은 관대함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불안을 관리하고 거절을 피하고 한때는 불안정하게 느껴졌던 환경에서 정서적으로 안전하게 머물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인 것이죠. 어떤 소년들은 어릴 때부터 자신의 감정이나 필요, 심지어 존재 자체가 너무 과하거나 부족하거나 그저 환영받지 못한다고 배웠습니다. 직설적으로 혹은 미묘하게 그들의 감정이 타당하지 않고 불편하며 짐이 된다는 메시지를 받았을 겁니다. 그런 가정에서 사랑과 관심에는 종종 조건이 붙었습니다. 그들이 무언가를 잘 해냈을 때, 조용히 있을 때, 혹은 다른 사람을 도왔을 때 칭찬을 받았지만 그저 존재하거나 자신의 진실을 표현했을 때는 거의 칭찬을 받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은 인정받고 사랑받기 위한 전략을 개발합니다. 바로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트라우마로 인한 people pleaser의 본질입니다. 고통스럽거나 정서적으로 방치된 경험을 통해 관계에서 안전함을 느끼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의 필요를 억누르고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을 과도하게 확장하는 것이라고 배운 사람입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 특히 권위 있는 인물이나 연인의 기분과 선호도에 극도로 예민하게 반응하며 자신을 바꾸고 적응하고 예측합니다. 그 본질은 사랑이 아니라 자기 보호입니다. 남의 비위를 맞추는 것은 단순히 좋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을 때 돌아올 처벌, 정서적 단절, 분노, 버림받음 또는 비난에 대한 두려움이 그 핵심에 있습니다. 만약 내가 당신을 실망시키면 나는 당신의 사랑을 잃을 거야. 만약 내가 당신을 화나게 하면 나는 혼자가 될 거야. 만약 내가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지 못하면 나는 가치 없는 사람으로 보일 거야. 이런 생각들이 깊이 뿌리내린 신념 체계가 됩니다. 이러한 패턴은 성인의 관계, 특히 연인 관계에서 심각한 불균형을 만듭니다. 그는 항상 파트너의 소원에 따르고 자신의 욕구를 억누르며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갈등을 피하고 다른 모든 사람의 감정에 대한 책임을 떠안습니다. 상처를 받아도 미소를 짓고 동의하지 않아도 동의하며 자신이 고갈되었을 때조차도 베풉니다. 겉으로는 느긋하고 지지적이며 헌신적으로 보이지만 내면에서는 종종 무시당하고 분개하며 정서적으로 소진된 느낌을 받습니다. 비극은 이들이 그토록 간절히 원하는 진정한 연결을 거의 얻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진짜 생각과 감정을 숨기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다른 사람과 맺는 유대는 진실이 아닌 연기에 기반을 둡니다. 그들은 자신이 하는 행동 때문에 사랑받을지는 몰라도 자신이 누구인지 때문에 사랑받지는 못합니다. 이러한 단절은 조용한 고통으로 이어집니다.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지만 철저히 혼자라고 느끼는 고독감 말입니다. 치유는 자기 인식과 연민에서 시작됩니다. 한 남성이 자신의 필요를 끊임없이 희생하는 것이 자신을 고귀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보이지 않는 존재로 만드는 것임을 깨달을 때 시작됩니다. 그는 어렵지만 해방을 주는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야 합니다. 나는 정말로 무엇을 원하는가? 나는 어떤 경계를 한 번도 설정하지 않았는가? 나는 정말로 아니오라고 말하고 싶었을 때 예라고 말한 적이 얼마나 많은가? 이러한 질문들은 그를 자신의 중심으로 되돌려 놓습니다. 사랑을 위해 연기하는 법을 배우기 이전에 자기 자신에게로 말입니다. 심리치료, 내면 아이 작업, 그리고 성찰은 이 치유 여정에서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실망시키는 불편함, 오해받는 불편함, 거절당할 위험을 감수하는 불편함을 견디는 법을 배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순간들은 위협이 아니라 자신을 지워야만 사랑을 얻을 수 있다는 낡은 이야기를 다시 쓸 수 있는 기회입니다. 궁극적으로 트라우마 반응으로서의 people pleasing은 친절함으로 위장한 감옥입니다. 그것은 남성들을 그들이 결코 선택하지 않은 역할에 가두고 그들의 에너지를 고갈시키며 영혼을 무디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들이 자신의 진실을 되찾기 시작할 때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노력을 멈추고 자신을 존중하기 시작할 때 그들은 더 진정성 있고 힘있는 삶으로 들어서게 됩니다. 진정한 연결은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 위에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이고 들리고 받아들여질 때 만들어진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마침내 진정한 자유입니다. 특히 한국 사회는 남성에게 유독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는 경향이 있습니다. 남자는 태어나서 세 번만 울어야 한다는 말처럼 감정을 드러내는 것은 나약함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가장이라는 이름 아래 남성은 자신의 고통과 슬픔을 억누르고 묵묵히 가족을 부양해야 하는 책임감을 강요받아 왔습니다. 사회는 남성의 자기 방치를 칭찬하고 그것을 힘, 충성심 또는 고귀함으로 포장합니다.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지칠 때까지 일하는 남성은 칭찬받습니다.
가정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는 남성은 책임감 있다고 여겨집니다. 조용히 고통받으면서 파트너의 행복을 우선시하는 남성은 좋은 남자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이러한 칭찬 아래에는 해로운 이중잣대가 숨어 있습니다. 자기 희생은 칭송하면서 자기 인식과 감정 표현은 벌하는 이중잣대 말입니다. 여성들에게는 점점 더 치유하고 경계를 설정하고 자신을 돌보라고 격려하는 반면 남성들에게는 여전히 다른 사람들의 정서적 다이 되어주기를 기대합니다. 정작 자기 자신을 위한 다은 없이 말입니다. 이것은 평등이 아닙니다. 남성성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정서적 순교입니다. 이제 우리는 남성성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써야 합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자신을 파괴하는 남성에게 박수를 보내는 것을 멈춰야 합니다. 대신 나도 중요하다라고 말할 용기를 가진 사람들을 존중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소년들에게 취약함이 나약함이 아니며 감정은 위험한 것이 아니고 인간이라는 것이 무적이 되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고 가르쳐야 합니다. 남성도 그들이 다른 사람에게 주도록 기대받는 것과 동일한 은혜, 보살핌, 그리고 정서적 배려를 받을 자격이 있다는 생각을 정상적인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진정한 힘은 자기 방치에서 발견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를 존중하는 것에서 발견됩니다. 한 남성이 자신의 가치를 알고 더 이상 외부의 인정을 위해 자신의 정신건강을 거래하지 않을 때 그는 더 나은 파트너, 아버지 또는 친구가 될 뿐만 아니라 더 충만하고 자유로운 자기 자신이 됩니다. 그리고 그 자유 속에서 그는 비로소 자신이 텅 빈 상태에서 봉사하도록 태어난 것이 아니라 온전함 속에서 살아가도록 태어났다는 것.